에이, 이 왜 간식을 거기다 넣어가지고, 에이 짜증나! 그러고 있는 거야 지금. 와, 승질 부리는 거 봐. 이래 승질. 먹고야 말 테다. 뺑글뺑글 돌고 있어. 나오나? 나오나? 오! 이야, 역시 우리 호두야. 딸랑 하나 먹기 위해서. 그래서 기분은 좋아 보이네. 호두 잠깐 기다려. 호두 기다려봐. 자, 기다려, 호두 기다려. 자, 또 먹어볼까? 맛있는 간식? 저 안에 들어있는데? 호두 저기 들어있잖아. 호두 가서 꺼내 먹어봐. 호두 잘하네. 냠냠 맛있게 먹어볼까요? 포기했어? 호두야? 저기 들어있는데? 응? 여기 있잖아. 여기 봐봐. 여기, 여기, 여기. 다시 한번 보여줘. 짠! 짠! 맡았다. 치즈 냄새. 맛있는 치즈 간식. 나와라, 나와라. 먹고 말 테야. 우리 호두의 개코 언젠간 나오겠지. 하나는 성공했는데, 그지? 도전! 하나 먹기 위해서 해 마라 이러고 있다. 나와! 간식 나와! 나오라고! 간식! 어? 아니지? 나왔는 줄 알았네. 아무리 땅을 파도 나오지 않는 간식이요.
아유, 괴로워. 먹고 싶은데. 먹고 싶은데. 왜 안 나와? 아유, 먹고 싶어. 왜 이렇게 땅을 파지? <laughs> 야, 아까처럼 이로 물어서 딱 들어봐. 아까 나 그렇게 하던데. 응? 포기각이야? 냄새. 오, 나왔다! 잘했다. 오, 맛있어. 맛있었지?